어디라, 이 새끼야.
앤디.
무슨 강하다, 이거.
나 돌고래인 줄 알았다, 이거 나 진짜. 얼마나 끌어올리는 줄 알았다. 참치 전문이네. 저는 참치 포기하고 깊이 떨구거든요.
오.
아니, 삼치배 탔으면 삼치 잡아야지.
참치 전용선인데요, 참치 전용. 고기 있어요? <laughs>
많이 까분다.
터졌어요? 터졌다, 하나. 사장님, 고기 뭔데요?
많이 까불어요, 많이 까불어.
많이 까불면, 까불이?
튜나 가능성이 있지.
진짜요? 아까 아침보다 파도가 왜 더 쳐요?
어?
아까 아침보다 파도가 더 치는 것 같은데.
파도가 아침에는 대삼치다.
어이?
대삼치.
어이? 어리가자자자자자.
우후. 라인을 쑥쑥 당겨가네. 이거 맛있어요. 오, 북어.
와! 야, 이거 뭐고? 괴물이다.
처음 보는데? 방어, 방어, 방어.
방어인데 돌돔이랑 짝짓기 했나봐요. 방어인데 돌돔이랑 짝짓기 했어요.
누게, 또, 누가 발견했다.
이면수가 아니에요?
돔인데요. 돌돔하고 짝짓기 했네.
야, 이놈의 새끼가 왜 이렇게 째, 새끼노?
지금 짐승한테 휘둘리고 사는 거예요?
야? 야? 아, 이놈의 삼치가 왜 이렇게 째노?
되새김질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좀 프로포폴 좀 뒤통수에서 나오게 하려고. 되새김질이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까불어, 이거?
사이즈 괜찮아요?
예.
대가리에 걸린 거.
놓칠 뻔했다. 야, 이거 씨알 좋은데. 놓치면 아까운데. 이거 놓치면 아까운데요. 겁나 큰데요. 와, 씨. 야, 6kg 넘는다, 이거. 와, 씨. 야, 6kg 넘는다, 이거.
เจ้านายปลาบนบ่วงเจ้านายนะเจ้านายผมโอ้โห
와, 겁나 크네.
오이, 사이즈 좋았어.
와,
그냥 삼치 바닥이구만. 에이, 해야 돼.
애매. 예? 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안 뚫린다, 안 뚫린다. 고기가 안 뚫려요. 와, 우와! 6kg 이상, 6kg 이상. 와, 대물이다, 대물. 6kg 이상이요. 와. 아, 드는데 겁나 무거워요. 와. 자리 체인지, 자리 체인지. 일로, 일로. 예. 이거 엉켰는데.
콩으로 돌리잖아, 그래.
한 대 때렸어요. 한 대 때렸어요.
이거 조그마노.
들어보게 있는데, 이거.
예?
이렇게 되겠는데.
들어보고, 들어보고.
잠깐만요. 또 때렸어요.
자, 들어보고, 들어보고.
이제 기절했어요.
뒤쪽으로 가.
이제 안심하십시오. 기절했습니다.
너무 때 살아있어.
야, 이거 프로포폴 분비시키더니, 씨. 이거 멀미가 가셨구만.
아, 이 농어대 완전 살아있어, 농어대가. 와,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아이고, 팅! 라인이 들었어, 라인이. 아니네? 있네. 또 물었어. 빠졌는데 또 물어줬어. 야. 나올 때 됐다. 삼치다, 삼치.
잠깐만요.
와, 내 거는 사이드 안 돼, 이거. 이거는 들어보면 안 돼. 무슨 의미야, 진짜. 이거는, 기다려봐. 여기 짝 하나 해. 오, thank you. 사이즈 나왔어.